어, 안녕하세요. 이번에 노원교육복지재단에서 지역 주민을 위한 나인스아이라는 나눔 프로젝트의 일 호 달성자 노원구청장 오승록입니다. 제가 어린 시절만 해도 선행은 남이 모르게 하는 것이라 배웠는데 요즘은 선행을 주변에 전파해서 함께 나눔을 동참한다는 선한 영향력이 중요하더라고요. 그런 의미에서 노원구 취약계층을 위해 나의 지인 찬스라는 재미있는 의미로 나인스아이 모금활동의 선두주자가 되어서 기쁘게 생각합니다. 사실 한 명, 두 명은 몰라도 아홉 명의 지인 찬스 달성이 쉽지만은 않았는데요. 노원구 취약계층 주민들을 위한 활동이라고 하니 함께해 준 제 지인들에게도 이번 계기로 감사하다는 말씀을 전하고 싶네요. 여러분, 지금 실천하는 작은 나눔을 주변 지인들에게 공유하여 노원구 우리 이웃들의 꿈과 희망 그리고 행복을 지켜주는데 동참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이 호, 삼 호, 십 호, 백 호까지 달성자가 끊임없이 탄생되기를 바라며 제 다음 이 호 달성자는 많은 회원을 보유하고 있는 노원구 체육회, 노원구 자원봉사 캠프 협의회, 노원구 동복지협의회 등 지역단체에서 나오길 기대해 보겠습니다. 나인스아이 꼭 함께 해주세요.